와, 나주곰탕이야?
열두 시 오십오 분경에 오십 분이 나가셨고 오십오 분에 지금 와이프분이
와, 나주곰탕이네. 저 좀만 줘보세요. 저 나주, 나주 갔었는데. <laughs> 나주 갔었는데 고, 곰탕 안 주고 고기 사주더라고. <laughs> 아,
오십오 분에 지금 나가시고 나서 좀 한참 있다 시간을 오셨는데
야, 나주곰탕. 오케이.
여자분이랑 오신 거 맞죠? 검정색 옷 입으신 거 맞죠? 그러니까, 그러니까 그렇죠. 여- 그러니까 남자분 검정색 맞죠?
야, 끝내준다.
모자, 모자 쓰시고 열두 시에 한 사십 분, 오십 분 나가셨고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지금 없어요.
이렇게 이제 나주곰탕.
테이블이 보이는데 지금 와이프
맵지만.
한우 볶음고추장입니다. 진짜 한우가 듬뿍 들어간 맛있는.
어휴. 아, 온 거 같아? 여기 왔었다. 느낌이 온 거 같아. 끝까지 왔었네. 그만 찍자.